대덕대학교는 투철한 품성을 지닌 자활 기능이 있는 사람다운 인재를 길러내고자 건학정신과 교육철학 구현을 위해 천구백팔십일 년 개교한 대덕연구개발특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 직업교육 중심 명문 사학입니다. 대덕대학교의 중심학과인 우리 전투부사관학과는 열 개인 군사계열 학과 중 가장 우수한 국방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. 훌륭하신 교수진들의 배움 아래 우리는 군사적 전문 지식을 함양하고 나아가 끊임없는 자기개발을 통해 공익에 이바지하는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대한민국의 뛰어난 군간부의 꿈을 품고 계신다면 우리 학과를 주저없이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.
대덕대학교 전투부사관학과는 네 개의 대학 중 군장학생 최다 배출률 전국 일 위 학과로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군간부를 양성하고 국가공무원으로서 확실하고 안정된 직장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 또한 군간부로서 다양한 복지 혜택으로 실질 임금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이십 년 이상 복무하고 전역 시 연금 혜택 등으로 노후 보장을 하며 복무 시 개인의 전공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전문 분야에서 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외 학기 중 인재 양성을 위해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며 학생들의 군 경험을 쌓아가기 위해 병영 실습 활동과 외부 초청 강연 활동을 하는 등 학생들의 군 리더십을 길러 미래 군사 전문가로 성장할 기회를 주는 폭넓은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무장해 진정한 리더로 성장하는 나는 전투부사관과입니다.